죽고 싶은 사람에게 꼭 보여줘야 할 그림. 언젠가 걸작을 남기겠다던 화가 베이먼. 베이먼은 자신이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음을 느꼈다. 베이먼은 초조해졌다. 그는 이루고 싶은 이상과 현실 사이에 거리가 점점 멀어짐을 느꼈다. 베이먼은 더 이상 그림을 그리지 않고 술로 세월을 보냈다. 그러는 중 위층에 한 여성이 투병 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다. 듣자 하니 창문 밖에 있는 덩굴잎이 다 떨어지면 자신도 죽는다고 했다. 베이먼은 터무니없는 소리라 생각하면서도 바람에 흔들리는 덩굴잎을 주의 깊게 바라보며 술을 마셨다. 어느새 마지막 한 잎이 떨어지는 것을 보던 베이먼에게 작품의 영감이 떠올랐다. 비바람이 몰아친 그날 밤, 베이먼은 자기 삶의 모든 것을 걸어 작품을 완성하고 이틀 만에 폐렴에 걸려 죽고 만다. 그의 작품은 투병 생활하던 여성의 창가 밖에 그린 마지막 잎새이다. 희망을 잃어 죽어가는 한 여성의 삶의 의욕을 가져다준 걸작. 생명을 살리는 그림이 걸작이 아니면 무엇이 걸작이겠는가? 잠언 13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희망이 끊어지면 마음이 병들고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면 생기가 솟는다.